관세음보살. 예, 먼저 발보리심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이 무난히 잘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주위에 공유해 주시고 주위에 구독자 포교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스스로 불교를 포교해야 되겠다. 예, 우리가 유튜브 불교대학을 우리 스스로 키워야겠다. 예, 이러한 생각이 있어야지 유튜브 불교대학이 발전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불교는 우리가 책임진다. 우리가 불교를 지키고 가꾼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유튜브 불교대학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 듣고 나시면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예, 또 댓글도 달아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우리는 이 유튜브 불교대학을 통해서 이 세상을 한번 불국토로 만들어 보자. 이러한 전체 원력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청춘을 돌려다오, 청춘이 가버렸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쭉 읽어드리는 글은 영천의 참 좋은 요양병원에서 우리 의료진과 운영진들이 할아버지 할머니와의 스쳐가는 대화에서 캐치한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든 불자들은 이 어르신들의 말씀들을 허투루 듣지 말고 지금의 시간을 마디근을 아끼듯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어떻게 늙어야 잘 늙는 것인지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실 마음 공부는 경험자들로부터 듣는 게 최상입니다. 제가 한 대목 한 대목 천천히 읽겠습니다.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끝까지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인생 선배들이 하신 말씀을 내 얘기처럼 좀 잘 수용하시면 그것도 큰 마음 공부가 됩니다. 제가 또박또박 한 단락씩 읽어보겠습니다. 어제는 청춘이었는데 오늘은 백발이다. 맨날 젊을 줄 알지. 나도 내가 이렇게 될 줄 꿈에도 몰랐다. 젊었을 땐 몸이 말을 했지만 늙어서는 입만 말한다. 청춘을 뺏기지 말고 꼭 품고 있으라. 인생이 참으로 서글프다. 늙으니 피부 시꺼먼 것 문질러도 지워지지도 않는다. 젊었을 때는 밥 한 끼 굶어도 멀쩡했는데 이젠 밥 한 끼 안 먹으면 힘든다. 젊었을 때는 이 옷 저 옷 입어보고 멋도 내봤는데 이제는 옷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구나. 다 무슨 소용 있으랴. 이렇게 누워 있을 줄 생각 못 해봤는데 이렇게 될 줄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는데 저승길 가까워 오네. 갈 길은 저승길 뿐이다. 이것이 인생이로다. 백년도 못 사는 인생 참 푸떡이구나. 자다가 갈 동, 낮에 갈 동, 언제 갈지 모른다. 나이가 85인데 익하다 죽겠지.
내가 80살 넘게 먹어서 이제 알겠다. 내 몸이 내 몸이 아니다. 이 몸이 내 말을 이렇게 안 듣고 꼼짝을 못할 줄은 진짜 몰랐다. 내 몸은 내 몸이 아니야. 이렇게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어. 자식이 말 안 듣는 것은 말 안 듣는 것도 아니여. 허. 아이고 고맙대. 근데 내일 되면 누군지 또 잊어버린다. 미안해서 어떡할꼬. 초롱 같은 맑은 정신 어디 가고, 백옥 같은 내 얼굴은 검버섯만 피었네. 내 청춘은 어디 가고 백발만 되었구나. 내가 올 때 이 신발 신고 왔는데 이 신발 신고 집에 갈 수 있겠나? 내 몸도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되지 않아 속상해. 살아온 세월이 왜 이리 허무한지, 젊었을 때는 왜 모르고 한평생 일만 하고 살았는지 점점점. 예전에는 바빠서 치아를 못했는데 이제는 잇몸이 없어 못한다. 우리는 약 먹을 줄 모르고 살았다. 아픈 줄도 모르고 그저 그저 일만 하고 자식들 뒷바라지만 했지. 이런 수 저런 수 좋아들 하지만 고마 가는 수가 제일 좋겠다. 자식은 짝사랑이야. 멀찌감치 지켜만 봐줘. 늙어 뒤돌아보니 모두가 소중한 인연들이었다.
늙으니까 하루하루가 달라. 젊은 양반들도 나중에 늙어보면 알 거야. 이 좋은 세상에 내가 무슨 죄를 지어 하루 종일 누워 병원 생활 하는지 모르겠다. 살아있으니 죽는 게 제일 걱정이구나. 세상이 변하고 계절이 변해도 내 마음에 젊음은 아직 가지고 있다. 내 마음이 고장이 났나 보네. 자꾸만 서글퍼져. 뭐가 나올 게 있어야지 딸 자식놈들 찾아오지. 나올 구멍 없으면 오지도 않는다. 의논을 하려니 사람도 없고 어디로 가려니 갈 곳도 없고 바보가 되어서 어쩌면 좋겠노. 이 뒤에 글도 한참 더 있습니다. 나중에 몇 주 지나고 한 번 더 어르신들의 이 주옥 같은 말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 젊음, 60도 젊고 70도 젊고 80도 젊는다 하지만은 우리는 그 순간순간을 열심히 살았을 때 그 젊음이 유지되는 것이지, 나이 좀 들었다 해서 우리는 잘 모른다, 다 젊은 사람들이 알아서 하지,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요즘은 100세 시대, 120까지 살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절대 나이 타령하지 말고 순간순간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